법 위에 있는 도둑님들은 법 아래 도둑놈들에게 법대로 하자고 야단칩니다. 반대로 법 아래 도둑놈들은 유전무죄를 외치면서 법대로를 거부합니다. 결코 도둑님들의 준법정신이 강해서는 아닙니다. 물론 도둑놈들에게 준법정신이 없기 때문에 도둑질합니다. 그래서 도둑놈과 도둑님은 둘 다 준법정신이 없기 마찬가지지만 도둑님들이 떠드는 법대로가 의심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지현우 아버지도 도둑놈입니다. 물론 전업 도둑놈은 아닙니다. 금고털이가 전문이지만 아버지 안길강은 골목길에서 열쇠 가게를 꾸려갑니다. 그러다 아들 때문에 지현우가 제이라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잠시 제이처럼 도둑질을 저지릅니다. 드라마의 제목은 도둑놈을 먼저, 도둑님을 나중에 놓았습니다. 도둑놈, 도둑님. 밑바닥 인생의 도둑놈이 부패한 도둑님에 대한 응징의 이야기란 뜻에서 제목에서 도둑놈이 도둑님보다 먼저 나왔습니다. 물론 도둑놈 지현우는 모든 도둑놈을 대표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도둑놈의 도둑질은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비록 홍길동처럼 로빈후드처럼 도둑질 대상을 가려 선택하고 도둑질 전리품을 못 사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더라도 도둑은 도둑입니다. 한때 우리 사회에도 조아무개란 자칭 의적이 있었습니다. 물방울 다이아몬드란 어마어마한 물건을 훔친 것도 스토리였지만 도둑질 대상을 가려 선택하고 나름대로 나눔까지 실천했습니다. 더욱이나 감옥살이 후에는 목사까지 됐으니 특별한 도둑놈이었습니다. 그러나 도둑질로 다시 현재 철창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도둑놈이 의적이 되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도둑놈이 의적이 된다고 해서 도둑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도둑님의 자리는 따로 있습니다. 법 위에서 도둑질하기 때문에 결코 생계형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도둑님은 법을 잘 압니다. 그러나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말로만 법대로를 외치는 것입니다.
도둑놈이 도둑님을 응징하는 것은 드라마일 뿐입니다. 도둑님이 도둑놈을 선보이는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드라마에서 도둑님 최종환은 도둑놈 지현우를 잡아 벌을 주려고 합니다. 자신은 법대로 정도가 아니라 법을 집행하는 우두머리인 검사장임에도 불구하고 범법을, 심지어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그래도 도둑놈을 공개적으로 체포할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드라마에서는 법 위의 도둑님이 결코 법 아래 도둑놈에 의해 곤혹을 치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회 정의를 갈망하는 시청자 때문입니다. 만약 현실대로 드라마가 전개된다면 시청자는 욕지거리뿐 아니라 드라마 자체를 쉽게 잊어버릴 것입니다. 만약 자신들의 현실처럼 망각하지 않는다면 내일을 버티기가, 다시 말해 내일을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현우의 죄인은 없습니다. 즉 지현우와 같은 도둑놈은 없습니다. 반면 최종환의 검사장은 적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도둑님은 적지 않습니다. 바로 그래서 도둑놈이 도둑님을 응징하는 것이 현실과 다를지라도 그 같은 응징을 기대합니다. 만약 드라마에서도 현실대로 응징은커녕 상황이 반대로 진행된다면 시청자는 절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드라마는 도둑놈에 의한 도둑님의 응징으로 끝날 것입니다. 잠시나마 시청자들로 하여금 현실의 절망을 잊을 수 있게 돕기 위해서 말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사법개방과 사법개혁이 절실함을 다시 각인시켜주는 기회도 될 것입니다.